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 대박 인생 만들기 2024년 6월 6일이네요. 6월 6일은 갑진 경오 신축이에요. 벌써 신이 뭐로 태어났어요? 축을 이렇게 깔고 태어났어요. 축은 자기 묘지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떻게 있어요? 몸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런데 성격은 어떠냐면 거의 이 경을 깔았으니까 굉장히 뭐라 그래요? 조금 과격해요. 그리고 포부도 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를 깔았냐면 편관을 깔았어요. 그러니까 성격이 만만치 않아요. 이 전체 깔은 거에서 갑이 년지에 갑을 따랐고 이것이 생목이라 뭐세요? 자기의 목표점을 갖고 자기가 어떻게 했어요? 이것도 이건 정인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집안에서 이렇게 태어났죠. 그래서 자기 목표점을 갖고 자기의 뭐 있어요? 노력을 하게 되죠. 그런데 노력을 하는데 그 포부가 너무 좀 커요. 그렇게 뭐 여기 축과 오는 서로 이렇게 배척하는 그런 격이 되고요. 여기 축진파가 되니까 이 자리가 굉장히 위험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성격이 굉장히 강한데 몸은 따라주지 않고, 그 다음에 자기가 무슨 일만 하려고 해도 어떻게 돼? 대체 이게 계속 자기 일을 할 수가 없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기 자리를 차리니까 이 자기 그러니까 처궁이든 남편궁이든 그 궁이 굉장히 위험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시를 한번 잡는데, 시는 여기 시는 6월 6일 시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처음에 이 자리를 전체적으로 운을 좋게 만들어 주려니까 여기 을미를 잡아주니까, 을미를 잡아 이렇게 주니까 여기도 축오천에 축미충이니까 여기가 완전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생활하기가 많이 좀 을경합이 돼서 저 겁재를 잡아주고 하는데 자기 자리가 자기 본지가 없으면 어떻게 돼 있어요? 좀 떠돌아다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안쓰러워서 사실은 요거를 어떻게 이 날을 을미를 잡아줄 수가 없었고요. 또 한번 여기 시를 한번 보면 병신이 그러면 또 여기서 관이 와서 좋긴 좋은데 뭐있어요? 신이 오니까 또 겁재가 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포부도 크고 그 자기 뭐 있어요? 이 병신으로 잡아주면 뭐 있어요? 평생 몸으로 일하는 그런 사주가 돼서 조금 그렇고요.
그 다음에 무술로 잡아주니까 여기 또 이 자리가 또 그렇고, 기해로 잡아주니까 <clears throat> 이게 해자축 여기 있으면 진해 귀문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서 보면 그래도 좀 뭐 있어요? 좀 도와주고 자기가 노력하고, 이게 상관운이니까 자기 노력을 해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죠. 이게 해자축 이렇게 되고요. 해오 갑기합 해진해 귀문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요 기해 이렇게 요 기해하고요. 다른 거는 참 써줄 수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무자로 한번 볼게요. 무자로. 그러면 여기가 좌오충되고 자축 합이 되다 보니까 여기가 축이 오가 축을 쳐내려고 그러는데 자가 오를 쳐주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진합수가 되니까 전체적으로 뭐에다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무자로 이렇게 잡으니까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기해와 무자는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되면 정통용신과 적포용신을 보면 이게 어느 한쪽 이렇게 현재만 이렇게 봐도 뭐가 용신이냐? 뭐가 있어요? 목화가 용신이다. 이렇게 하고 금수는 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참 안 좋게 이렇게 자꾸 나와서 <clears throat> 기축도 잡아줄 수 없고, 여기서 공망도 한번 따져볼게요. 공망도 따져보니까 여기는 진사예요. 여기는 수뢰고요. 여기는 인묘고요. 여기도 또 진사가 이렇게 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임진기해사 이거는 써주고 있고, 갑오 이렇게 있으면 여기도 또 축오천이라 또 써줄 수 없고, 을미, 병신, 비겁을 써줄 수가 없고, 써줄 수 있는 것은 무자와 뭐 있어? 기해 이거밖에 없었어요. 출생 시가 이게 자시면 <laughs> 조금 늦게 태어나는 거라, 이게 해도 그렇고, 그래서 참 시간이 좋은 시가 참 별로 없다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운에서도 또 어떻게 돼 있어요? 운에서도 이게 여기서 무자나 기해나 똑같이 토, 숫자, 토하고 수하고 토하고 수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라 정통용신으로 보면 뭐가 많아요? 인성이 많아요. 그죠? 그 다음에 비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으면 목화토금수려면 목은 하나고 토가 몇 개 있어요? 세 개고, 금은 두 개고, 화는 하나, 수는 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정통용신으로 보면 뭐다? 목이 뭐 있어요? 용신이다. 그 다음에 적포로 이렇게 따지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적포로 따지니까 금수가 용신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목하고 금수가 좀 어떻게 배반되게 이렇게 같이 나쁘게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결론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한쪽을 만약에 포기한다. 여기 처궁을 포기한다 그러면 뭐 무술도 있고 다른 거 있는데 이 처궁 자리를 포기해 줄 수가 없어서 오히려 무자하고 기해 중에서 선택하는 게 더 제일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통용신은 목이고요. 정통용신하고 적포용신하고 이렇게 하는데 정통용신은 그냥 중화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건데 무난한 운이 올 수 있는 거, 적포도 똑같이 글쎄 자기가 해야 할 운이기 때문에 남들이 보면 금수가 더 저거지만 아니라고 그랬지만 금수가 용신입니다. 그 다음에 기해, 무자하고 기해하고 한번 이렇게 볼게요. 무자하고 기해하고도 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로 그러면 기와 갑이 뭐 있어요? 합이 돼요. 기와 갑이 합이 되고 여기서 뭐 있어요? 갑과 기가 또 여기서 또 합이 되고요. 합이 돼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것은 진의 귀문이 되고요. 해자축해서 수가 됩니다. 화분으로 이렇게 오건, 지금 어제 그저께 뭐 이재용 사주를 놓고 얘기를 이렇게 하길래 이재용 사주도 똑같이 그 범위가 굉장히 큽니다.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굉장히 잘 커요. 그래서 여기는 무자하고 기해 있으면 해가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상형부터 얻어온 것이 이게 갑기와 합이 돼서 뭐 있어요? 토로 변하면서 뭐 있어요? 이 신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무자보다는 뭐다? 기해가 더 낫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해 그러면 9시 30분부터 9시 30분부터 11시 30분이에요. 오후에요.
자, 그 다음에 6월 7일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진, 경오, 임인. 그리고요, 여기가 5가 또 뭐다? 제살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살이에요. 그렇게 하고 남들이 보면 수옥살이라 감옥도 살도 있고, 그래서 이 5를 조금 뭐라 그러다 조심해야 될 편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그런 부분은 좀 있습니다. 원래 이게 월운이기 때문에, 이제 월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6월 7일은 여기 임인으로 태어났어요. 임인 그러면 자기의 이 임이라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성격은 좀 착해도 마음이 어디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요 인은 식신이기 때문에 자기가 노력도 많이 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게 남자 같았으면 자기 표현력으로 하는 거고요. 이게 남자 임인으로 태어났을 때 여기 신축 같은 경우는 자기한테 도움이 저기 남자로 태어났든 여자로 태어났든 자기가 도움을 받는 것 같아도 자기의 묘지를 뜨극하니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라 그러게, 가까이 갈래도 가까이 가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자기가 잘못될까봐 잘 못 가는 자리예요. 요 자리가. 축이라는 것은 원래 액의 액이고 그것이 뭐 있어요? 굉장히 고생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그런 자리고요. 이게 임인은 특별히 구별이 됩니다. 남자 같았으면 여자한테 굉장히 잘하고요. 여자아이 같았으면 어떻게 했어요? 남자를 쳐내는 그런 상입니다. 임인이란 것이. 그래서 자기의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은 자기 권위의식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확실하게 구별되는 게 임인 날짜예요. 그래서 이 날에 갑진 그러면 여기도 생목이고요. 거기에 뭐 있어요? 갑경층을 했는다는 것은, 갑경층을 하는 것은 자기 개발을 항상 한다는 거예요. 이 경이 임을 도와주고 결제 갑을 이렇게 친다는 것은 뭐냐면 여기서 식상을 치고 인성을 갖다가 자기의 공부할 수 있는 운. 이거는 임에서 여기 보면 식신이거든요. 이건 인성이고요. 이게 도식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의 벌써의 밥그릇을 갖다 엎는다 이렇게 되는데 바로 붙지 않고 옆에 붙어 있어서 좀 낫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해다가 조금 고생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날은 이 임인의 임이 경에서 돕고 했지만 5에서 경이 있기 때문에 5월의 경은, 아니, 5월의 경은 경이 약해요. 굉장히 약한 데다가 이때 갑을 친다는 것은 경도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날짜를 잡아주는 것은 어떻게 있어요? 무신 이렇게 잡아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벌써 인신충을 해요. 그죠? 인신충을 하고 신자진 이렇게 하고 인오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오합과 신자진과 이렇게 했을 때는 인신충을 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볼 때는 얘는 뭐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돈 벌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사주가 되겠죠. 먼저 공망도 한번 잠깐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인묘술에 여기는 뭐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뭐 있어요? 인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clears throat> 진사, 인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장생진이니까 이렇게 해서 자기의 뭐 있어요? 이게 문서 전체적으로는 뭐가 된다? 전체적으로는 이게 신자진에서 비갑이 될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이것이 뭐가 된다? 재고가 된다. 그러니까 다 이게 돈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가 있으니까 뭐 있어요? 자기 돈을 많이 벌어서 무대에서 쓰는 거니까 높은 데서 어디에서 자기 뜻을 펼치는 거죠. 그래서 6월 5일과 6월 6일과 6월 7일 한다 그러면 조금 뭐 해도 6월 7일이 내가 보기에는 조금 더 낫고요. 돈 버는 쪽에서는 훨씬 낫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이게 날짜, 이 시간 잡느냐고 시간을 오래 걸렸어요. 2월 6일 날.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여기서 공말까지 해갖고 이거 무신 이렇게 했으면요. 무신 그랬으면 3시 30분부터 5시 30분이에요. 오후입니다. 그러니까 6월 7일이 조금 낫네요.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